국가혁명당 명예대표에 대한 강제수사에 착수했습니다. 허 대표는 사기 및 기타 범죄 혐의로 고소당했으며 현재 신도들에 대한 준강제추행 혐의로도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허경영 대표는 자신의 종교시설을 운영하며 신도들을 상대로 사기 행위를 저질렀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허 대표의 사기, 정치자금법 및 식품위생법 위반 혐의와 관련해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 경찰은 어제 수사관 23명을 투입하여 하늘궁과 영성센터 등을 압수수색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말 경찰은 허 대표에 대한 신도들의 고소장을 접수하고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허 대표는 영성상품이라는 명목으로 신도들에게 과도한 가격의 상품을 판매하여 수백만 원의 피해를 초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경찰은 허 대표의 사진이 붙여진 블로유라는 제품에 대해서도 조사하고 있으며 허 대표가 이 제품을 의약품처럼 허위 및 과장 광고를 했는지 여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압수품을 분석하여 혐의 입증에 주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허 대표와 관련된 준강제추행 혐의에 대해서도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4월에는 성추행 혐의와 관련해 압수수색을 진행했으며 허 대표를 3차례 소환하여 조사했습니다. 허 대표는 경찰 조사에서 성추행 혐의를 강력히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허 대표 측은 일부 신도들의 고소가 자신을 위협하는 세력의 기획고소라며 지난 2월 경기 양주경찰서에 공갈 미수 혐의로 고소장을 제출했으나 경찰은 지난달 증거 부족으로 불송치 결정을 내렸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